당신이 지금 어디에 있든 어떤 상황에 있든 상관없습니다. 지금부터 당신의 귀에 들리는 이 한 문장이 당신 인생의 방향을 바꾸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당신은 단지 태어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 세상에 어떤 이유로 보내졌습니다. 그 이유가 지금은 잘 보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루하루 버티는 것만으로도 벅찰 수 있고 무기력과 싸우며 왜 살아야 하지? 라고 자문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분명한 건 당신은 우연히 태어난 존재가 아니라는 겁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는 포기하고 있고 누군가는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둘 사이의 차이는 반드시 결정입니다. 당신은 어떤 쪽인가요? 오늘 하루 아무 의미 없이 흘려보낼 건가요? 아니면 오늘을 인생의 터닝포인트로 만들 건가요? 사람들은 말합니다. 환경이 안 좋아서, 운이 없어서, 기회가 없어서. 하지만 진실은 하나입니다. 환경도, 운도, 기회도 결국 마음먹은 사람이 만들어갑니다. 마음만 바뀌어도 인생은 바뀝니다. 생각 하나가 행동을 바꾸고 행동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당신의 인생을 다시 설계합니다. 그리고 그 시작은 지금 이 순간입니다. 당신 안에는 엄청난 에너지가 숨어 있습니다. 그 에너지는 내가 할 수 있다고 믿는 순간 깨어납니다. 스스로를 믿는 힘, 그것이 인생의 전부를 바꿉니다. 누군가를 부러워하지 마세요. 그들이 가진 것은 당신 안에도 이미 있습니다. 다만 꺼내지 않았을 뿐입니다. 누군가 이미 성공한 걸 보면 와, 저 사람은 대단하네라고만 생각하죠. 하지만 그 사람도 당신과 똑같이 불안했고 똑같이 초조했고 똑같이 두려웠습니다. 다만 멈추지 않았을 뿐입니다. 성공은 절대 완벽한 사람이 하는 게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더 나은 사람이 되려는 사람이 쌓아 올리는 겁니다. 처음부터 위대한 사람은 없습니다. 위대해지고 싶은 마음으로 하루를 버틴 사람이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묻습니다. 당신은 어떤 하루를 살고 있나요? 핸드폰을 붙잡고 의미 없는 영상만 보며 또 하루를 낭비하고 있지는 않나요? 이 영상도 그저 한번 스쳐가는 영상이 되어버리진 않을까요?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이건 다르게 살기 위한 시작이다 라고 마음먹는다면 이 영상은 당신의 인생을 바꾸는 첫 계단이 될 수 있습니다. 지금 당장 목표를 적어보세요. 남들 눈치 보지 말고 현실적인 계산도 잠시 내려놓고 가슴이 뛰는 그 목표를 적으세요. 그리고 물어보세요. 나는 정말 이걸 위해 살고 싶은가? 만약 그렇다는 답이 나온다면 지금부터 당신은 더 이상 과거의 당신이 아닙니다. 당신은 꿈을 향해 걷기 시작한 사람입니다. 당신은 희망이라는 단어를 행동으로 옮긴 사람입니다. 그리고 이런 사람에게 세상은 반드시 반응합니다. 세상은 끈질긴 사람을 이길 수 없습니다. 당신이 포기하지 않기로 마음먹는 순간 당신은 이미 절반의 승리를 이룬 겁니다.
앞으로도 수많은 장애물이 나타날 겁니다. 사람들이 비웃을 수도 있고 가족조차 당신을 이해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괜찮습니다. 그들은 당신의 미래를 보지 못하니까요. 당신은 봤잖아요. 당신만의 가능성, 당신만의 비전. 그걸 믿는 순간 당신은 더 이상 외로운 싸움을 하지 않습니다. 당신의 내면이 당신을 밀어줍니다. 지금 이 순간 혼자라는 생각이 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으세요. 이 메시지를 듣고 있는 지금 이미 수많은 사람들이 같은 결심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은 그들 중 하나입니다. 여기까지 이 글을 다 읽었다는 건 당신 안에도 포기하지 않는 힘이 있다는 뜻입니다. 이제 당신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오늘 시작하는 것입니다. 아주 작게라도, 한 줄 읽기라도, 하루 10분 책 읽기라도, 2분 스트레칭이라도. 작은 행동이 내일의 인생을 바꿉니다. 그리고 그 내일들이 쌓이면 어느 순간 완전히 새로운 사람이 되어 있을 겁니다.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하고 싶습니다. 당신은 할 수 있습니다. 이미 충분히 준비되어 있습니다. 당신의 인생은 아직 쓰여지지 않았고 펜은 당신 손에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더 많은 기적을 위한 첫 번째 선택입니다. 내일도 당신을 깨워줄 메시지를 받고 싶다면 지금 구독해주세요. 우리는 함께 성장할 수 있습니다.